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제가 아침에 고추밭에 와가지고 고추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밥 먹고 나와서 이제 고추 이게 쓰러져 있는 거를 전부 다 세우려고 합니다. 지금 고추가 꽤 많이 쓰러져 가지고 참 고추 이게 심어졌는 게 지금 동서로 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 바람은 뭐 남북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지금 다 쓰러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추 심는 것도 이제 방향을 잘 보시고 심으시면은 이제 바람 피해가 좀 없는데, 저희는 밭 길이가 저쪽으로 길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탔는데, 하여튼 그래요. 뭐 하여튼 쓰러졌는 거 왜 하겠습니까? 일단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고추가 이렇게 헛골에 지금 물이 있는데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 이제 병충해가 더 심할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추 지지대 여기 보시면 이것들이 다 부러져 있어요. 이게 약해 가지고 지금 고추 무게에 실려 가지고 다 부러졌는데, 하여튼 이거 세우는데 시간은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부러졌는 요 고추 지지대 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 세워가면서 군데군데 이제 망치로 박아서 세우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지금 다행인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두둑과 두둑 사이를 약간은 넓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러지면서 뭐 한쪽만 이렇게 쭉 쓰러졌지 막 도미노처럼 막 오도도도도 이렇게 다 쓰러지진 않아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내년에도 뭐 보고 이렇게 좀 헛굴과 그 두둑과 두둑 사이는 좀 띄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하여튼 그렇네요. 참. 그리고 아직까지 뭐 고추는 좀 달려있긴 달려있어요. 근데 이제 태풍이 지나가가지고 지금 병충해가 어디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열심히 일단 세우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 무게가 많이 실려가지고.
자, 애청자님들, 제가 지금 망치를 가지고 고추 지지대를 새로 박고 있거든요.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 참 걱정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고추가 이렇게 쓰러져 있죠. 쓰러져 있는데 이거를 한쪽으로 당기면서 세우니까 와, 무게가 엄청나네요. <laughs> 저는 억수로 쉽게 봤거든요. 뭐 금방 당겨 올리지겠지 싶었는데 고추가 무게가 있고 전체적으로 다 누워 있으니까 당기니까 힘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고추 지지대를 새로 하나 박으면 이게 어느 정도 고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고정하는 거를 잠시만요. 자, 고추 지지대를 새로 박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고추 줄을 제가 4개 정도를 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느 정도 이게 다시 이제 고추하고 이제 어느 정도 버티고 있으려고 하면은 이게 고추 줄과 줄 사이에 이렇게 줄이 이렇게 4개가 있으면 한쪽으로 내려가면서 이쪽으로 한번 줄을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세우면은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한쪽으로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고추 줄 이렇게 벌어진 데만 그냥 꼽아 놓으면 이게 흔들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줄이 만약에 4개가 있다 하면은 이쪽으로 위에서부터 이쪽으로 한번 넣고 다시 빼서 이쪽으로 한번 넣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지그재그로 줄을 이쪽 편, 이쪽 편, 이쪽 편, 이쪽 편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와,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 자, 이렇게 세워가지고 고추줄을 한 번은 오른쪽으로 넣고 내려가면서 한 번은 왼쪽으로 넣고 한 번은 오른쪽으로 넣고 한 번은 왼쪽으로 넣고 요래하면 튼튼하게 이제 똑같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렇게 묶어져 있는데 새로 치는 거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한쪽으로는 이쪽, 한쪽으로는 반대편, 한쪽으로는 다시 이쪽, 한쪽으로는 다시 반대편 하면은 이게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쪽으로만 하거나 아니면 요 줄 사이에 넣어 가지고 그냥 박아버리면 이게 많이 놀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느질 하듯이 내려가서 박아 놓으면 좀 튼튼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많이 해야 되네요. 무게가 상당합니다. 혼자서 하니까 더 힘드네요. 이게 누가 잡아 당겨 주거나 세워주고 내가 박으면 좋은데 혼자서 하다 보니까 참 힘듭니다. 자, 애청자님들, 제가 고추를 이제 거진 다 세웠습니다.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고추가 누워 있는 건 없습니다. 혼자 하려고 하니까 빡시네요. 그리고 이제 망치질을 오랜만에 하니까 팔이 많이 아파요. 그런데 또 이제 그 태풍이 또 올라온다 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지금 박은 지 얼마 안 되는데 또 일주일 있다가 또 쓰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참 농사 힘듭니다. 날씨가 이래가지고 와, 농사 짓기 정말 힘드네요.
하여튼 오늘은 제가 고추 지지대를 이제 다시 박았습니다. 그리고 뭐 하우스 파이프처럼 튼튼하면 좋은데 이제 그게 없어 가지고 하여튼 어쨌기나 고추는 일단 다 세우고 마무리하는 작업을 끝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